윤봉길 의사 구십일 주년을 기념하면서 평화축제 오십 년 오늘 여러분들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할 분이 남아있습니다. 누굴까요? 네, 트롯계 신사, 트롯계 비티에스, 예산군이 선택한 신사. 네, 오늘 하얀 언니들이 많이 와 계시는데요. 함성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? 오늘 장민호를 만나러 오신 분 박수 한번 쳐보실까요? 환호. 요 정도. 그러면 윤봉길 의사를 만나러 오신 분 박수와 함성. 고맙습니다. 마지막 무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성, 실력, 태도, 얼굴 뭐 하나 네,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오늘 마지막 윤봉길 평화축제의 마지막 게스트로 네, 민트 여러분들이 원하고 예산군이 원한 트롯계 신사 장민호를 소개합니다.